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1996년 여름으로 기억이 됩니다. 당시 저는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프리즘 선교를 담당했습니다. 이 선교회는 직장을 다니든 대학교를 다니든 재수를 하든 상관없이 청년이라면 누구나 소속되어 함께 교제하고 예배드리고 복음을 전하는 선교였습니다. 특히 그 해는 조영희 목사님께서 프리즘 선교에게 대성전에서 주일 육부 예배를 섬기라고 하셔서 그 어느 해보다도 열정적으로 청년들이 주님을 예배했던 해였습니다. 그런데 그해 여름 기도원에서 수련회가 있었습니다. 1000여 명의 청년들이 수련회에 참석했는데 너무나 감사하게도 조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그런데 목사님께서 마치 이야기를 하시던 말씀을 전하시는데 평소 예배 때 하시는 설교와는 전혀 다른 스타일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주제는 청년들이 어떤 어려운 상황에 처해도 낙심하지 말고 절대 긍정의 믿음으로 도전하고 시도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예로 당신이 당시 새롭게 스키를 배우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때쯤에 목사님이 만 60, 환갑이 되는 해였습니다. 지금이야 아무도 환갑잔치를 하지 않고 잊고 살지만 당시만 해도 만 60이 되면 집안이 거의 잔치 분위기였습니다. 조금 더 전 80년대만 해도 환갑을 맞는 것은 집안의 경사라고 해서 그 말로 동네 잔치를 벌이기도 했죠. 아무튼 당신이 60이 넘어서도 스키를 타면서 느꼈던 여러 에피소드를 말씀하셨는데 그야말로 청산유수였습니다. 그때 제가 느낀 것이 있었습니다. 아하, 하나님께서 목사님에게 언변의 은사를 주셨구나. 저건 노력하고 배워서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은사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죠. 그 후로도 조 목사님과 같이 탁월한 언변이 있는 분은 가끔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 분 중에는 주의 종이만이 아니라 장로님도 일반 성도님도 계셨습니다. 제가 고등부를 섬길 때 모시고 사역했던 이규화 부장 장로님도 정말 말씀이 좋으셨습니다. 평소에는 거의 말씀을 안 하시던 분이 한 달에 한 번 기도원에서 철회를 할 때면 1시간 이상을 조근조근 간증을 하시는데 어린 종이었던 저는 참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런 언변이 없습니다. 말을 조리 있게 재미있게 맛있게 하지를 못하죠. 설교한 지 어느덧 40년이 가까운데도 아직도 말씀을 전하기 위해 강단에 오르면 떨리는 가슴을 겨우 진정해야 합니다. 그나마 설교는 미리 기도하고 준비하고 반복해서 숙지하니 낫는데 해외 석상이나 미처 준비하지 않은 자리에서 말하는 것은 두려워합니다. 어떤 분들은 시키지 않아도 나서서 좌중을 휘어감으며 이야기를 지도하시는데 저는 누가 시키지 않으면 거의 듣고 있는 편입니다. 그러니 저 같은 사람이 주의 종이 된 것은 아무리 봐도 은혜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저 같은 사람이 예언자 중에도 있었습니다. 바로 눈물의 예언자 예레미야입니다. 그도 저와 마찬가지로 입이 둔했습니다. 조리 있게 말하는 재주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예레미야를 왜 택하셨을까요? 한 가지 이유가 있죠. 예레미야는 말 재주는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주시든 그 말씀을 순종함으로 전했습니다. 피눈물을 흘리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눈물의 종, 순종의 종이었습니다. 예레미야는 유다 왕국이 멸망당하던 시대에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러기에 예레미야 예언의 주제는 회개가 아니었습니다. 그의 예언의 주제는 심판이요 멸망이었죠. 이미 심판의 도끼가 유다 왕국이라는 나무에 다다랐으니 피하려고 하지 말고 그들의 죄로 인한 심판을 받아들이라고 예언했습니다. 그러니 그는 이사야처럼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예언자가 아니라 백성들에게 왕따를 당하는 예언자였습니다. 예언을 하다가 죽을 뻔한 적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 말씀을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절대 믿음, 절대 순종으로 말씀을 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보호하셨고 그 암울한 고통의 시대에 예레미야가 있으므로 유다 백성들이 한 줄기 위로의 빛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우리는 예레미야의 눈물을 볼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 그 눈물은 예레미야의 눈물을 넘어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로 인한 야훼 하나님의 눈물이었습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택하여 유다 왕국의 멸망을 예언케 했습니다. 예레미야는 주의 말씀을 받아 순종함으로 울면서 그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 흘렸던 눈물이 하나님의 눈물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눈물을 흘리시지 않도록 우리가 더 바르게 의롭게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